<clears throat> 아, 아, 아. 자, 오늘은 낮에 조금씩 했던 리플레이 세 개를 보고 가려고요. 엄청난 리플레이들은 아니긴 한데, 자, 봅시다. 또 희한하게 하네. barrack을 여기다 짓네요. 음. 왜일까? 여기가 되게 위험한 위치거든요. 왜냐면은 여기 낄 수가 있어요. 유닛이 나올 때. 여기 되게 위험한 위치인데, 파타에서는 요 벽에다가 붙여 지으면은 좀 낑길 위험이 있어서 좀 그렇거든요.
Present and accounted for, sir. By the Emperor, you will have it.
야, 여기다 지으려면 그냥 여기다 짓지 왜? 바로. 그럼 빨리 지을 텐데.
I hold the secrets of the machine.
Sir, yes, sir. Objective secured.
빌드 순서가 특이합니다.
What now? It is my duty to serve.
이에스비 뭐 이런 거 보는 것 같은데 지금 별로 이득은 없는 것 같아요.
Present and accounted for, sir.
It will only take me a moment.
발전기를 땡기는 걸 중요시하네. 일꾼 하나 더? 얘 뭐야?
I stand ready to serve.
어, 낑기진 않았네. 여기로서 나왔네요. 근데 이게 분대가 나오면 이렇게 나와서 여기 한 몇 개가 낑길 수가 있어요.
I hear the machine spirit's voice.
그래, 얘가 되게 공격적으로 하더라고.
By the Emperor, you will have it.
아, 이거 봐. 지금 먹는 속도가 이게 일꾼이 늦게 나오거든요? 인간은 일꾼 생산 속도가 꽤 느려요. 그래가지고 가드면은 먼저 뽑는 건데 이거 봐. 먹는 속도가 차이가 확 나잖아요. 그죠? 난 여기 벌써 짓고 있는데 여기를 여기를 먹고 있는데 원래대로면 인가도 이게 먹는 속도가 별로 꿀리지 않아야 되거든요?
Objective secured. What now?
왜냐면 이제 일 점 이 배인가의 그 보너스가 있어서 먹는 속도가 꿀리지 않아야 되는데 지금 일꾼
Such is the Emperor's will.
As you wish, so shall it be
욕심을 내느라고.
Capturing it
그리고 일꾼, 일꾼
done.
was easy.
욕심낸 이
Holding it will be
I am on it.
의미도 없어. 지금 이거 하나 더 뽑은 것
hard.
As you wish, so shall it be done.
때문에 자원 막혔어요.
What would you have me do?
왜 뽑았을까요?
I am honored that you require my
결국
Marine spotted.
skill.
초보인가 봐요.
It is my duty to serve.
되게 공격적으로 하던데. 이거 봐.
Let me inspire our men.
이게 이걸로 그냥 공격을 왔거든요, 얘가. 엄청 공격적으로 하던데.
Capturing it was easy.
그리고 얘가 와가지고 그냥 barrack을 쳐버리더라고.
Holding let me inspire our men.
마치 지가 barrack을 깰 수 있는 양.
You will inspire our men. What are your orders?
물론 내가 초보면 <laughs> barrack이 깨질 텐데 내가 바보도 아니고 항마를 뽑고 있죠.
You have chosen wisely.
아마 이건 이제 발전기가 안 보여서 이런 짓을 한 거 아닐까 싶긴 해요.
Is that the best you've got? You have chosen wisely. My devotion is assured.
발전기가 안 보여서. 여기는 내가 여기 스카웃으로 견제를 하고 있는 거고요.
What are your orders?
저런 견제를 당해본 적이 없을 것 같아요, 아마.
My devotion is assured. If such is the Emperor's will.
여기는 priest가 죽고 도망갔고, 프리커미로 찍었네 또.
Where is his will needed? Victory is assured. It's no good. It's my duty to serve.
물론 이제 정면 전투력은 프리커미가 좋아요,
Where is his will needed? It's no good.
사이커보단.
We can't hold them.
근데 이제 어,
Thank you, machine
Where is his
이
spirit, for
will needed?
장군이 와서 해줘야 되는 일들이 정면 전투가 아니고 견제다 보니까 이게 한번
our safe arrival.
Time for payback.
휘졌어야 되는데 오히려 내 쪽이 견제가 잘 들어가고 있죠? 여기 못 먹고 있잖아? 이 포탑도 짓고 있고
Time for payback. Left, left, right, left. It is my duty to serve. If such is the Emperor's will.
견제를 막기가 버거워서 포탑을 짓고 있는 거거든요?
As you wish, so shall it be done.
We've been overrun. It is my duty to serve.
Thank you,
By the Emperor,
물론 이제 좋은
machine spirit, for our safe
you will have it.
선택이긴 해요. 왜냐면 이제 탱마랑 같이 여기를 공격하러 올 거니까.
arrival.
좋은 선택이긴 한데
Is that the best you've got?
자원이 남으면 이거 봐요. 이게 지금 푸시가 올 게 뻔한 상황이잖아요. 그죠? 푸시가 올 게 뻔한 상황에서 자원이 남고 있으면 자원을 써야지. 뭐 저기 뭐야, commissar를 좀 더 뽑고 뭐 가드맨을 좀 더 뽑는다던가, 딱 그러면 딱 돈 되겠네요. commissar 하나, 가드맨 하나.
It will only take me a moment.
이게 아무리 뭐 미래를 위해서 뭐 이 tier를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자원을 남기고 이딴 말을 해도 결국 이거를 극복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By the Emperor, you will have it.
As you wish, so shall it be done.
돈은 써야 됩니다.
If such is the Emperor's will, it is my duty to serve.
이거 봐, 지금 이것도 여기서 전투를 했어야 되는데 얘가 지금 욕심내가지고 죽었잖아요.
You will have it.
I am honored that you require my skill.
If such is the Emperor's will, we've been overrun.
난리 났죠? 가드맨도 너무 앞으로 와가지고 요쯤에서 싸웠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앞으로 왔나 몰라? 당황한 거죠.
What are your orders?
원래 이제 여기 여기 이렇게 자리를 잡고 싸우면서 요거는 그냥 완성을 안 시키고 어그로만 끄는 용도로 썼어야 됐을 것 같아요. 비캔드님 반가워요. 오랜만이네요. 리마스터 기대 중이면 지금부터 게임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My devotion is assured.
게임의 감을 찾아놔야 리마스터 때 날아다닐 텐데 왜 다들 그냥 리마스터 때 하겠다 하고 게임을 안 하는지 몰라요. 이 감을 찾아놔야지 리마스터 때 해야지 잘할 수가 있죠.
What would you have me do?
감을 찾아놔야. 안 그러면 리마스터 했는데 고인물들이 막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개 털리고 아유 재미없어 그만해야지 이렇게 된다고요. 감을 찾아놔야 돼요.
어쨌든 요 게임은 인가가 되게 이상하게 했다. 그리고 이제 자원이 남으면은 뽑아야 된다. 뭐 이런 교훈들이 있던 그런 게임이었고요. 다음 게임 봅시다. 다음 게임은 개그 게임이에요. 보세요. 얘, 얘가 자멸해. 이 오크가 그냥 자멸해요. 자멸. 얘 봐요 이제. 자, 일단 무난한 에스에스지. 에스에스지 누르면 이렇게 돼요. 단축키로. 백화점 이름 아니었나? 에스에스지? 신세계잖아, 신세계. <laughs> 어쨌든 자, 무난한 barrack 발전기 build.
Oh, here, boss. Sod off.
나는 이제 여기서 저걸 해서요. 그 선 listening up build. 네, 여기서는 포컴을 뽑고 발전기 짓고 listening listening 짓고 핵마를 안 뽑고 listening 포탑 up을 먼저 하는 build예요. 요거, 요거랑 요거 두 개를 했어요.
Oh, here, boss.
요, 요거는. 얘 슈타보이로 먼저 뽑았네. 좋은 선택이지. 요거 먹으면 되니까. 그렇죠? 뭐지? 잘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걸로 이걸 먹고 얘로 요거 먹고 좀 될 것 같은데?
Up yours. What do you want, boss?
맞죠?
Where's the fighting?
잘하고 있는데?
Oh, here, boss. It now belongs to the orc.
야, 근데 relic을 먹는 게 되게 느리긴 한가 보다. 내가 이걸 내리는데 성공을 했거든요. 얘가 내리러 갔는데, 어, 그럼 relic이 먹는데 한 두 배 걸리나 보다.
Sod off.
거의.
Up yours.
돌립시다, 좀. 지루하니까.
Job's a good un, boss.
그러면서, 아, 얘가 여기도 왔구나.
It now belongs to the orcs.
이것도 먹었구나, 이놈이.
Fix your cabin.
아니네? 먹진 않았네?
Can you
<laughs> 그래서 내가 여기로 와가지고 이걸 내리는데 성공했거든요. 잠깐 자원 좀 볼까?
What?
육십이에 십, 오십육에 십. 또 자원 왜 이렇게 많어? 아, 이게 완성이 안 됐구나, 아직. 오케이.
Job's a good un, boss.
이게 자원이 있었는데, 아, 실수한 거네.
Who is getting shot at?
자원이 있었는데 못 달았네. 그리고 여기서 얘가 이거 공격을 오는데, 이거 봐요.
They shouting at it. What is it?
빅맥이 왜 안 오나 했네.
I got the good bits.
빅맥이 여기 있었네.
What do you want?
그리고 여기서 그냥 총을 계속 맞아요, 이놈이. 이거 봐요. 이거 봐. 총을 계속 맞아. 무식하게. 이거 도망가야 되는데. <laughs> 그리고 채팅에 채팅도 안 치고 나갔네. <laughs> 멍청한 녀석. <laughs> 여기서 그냥 죽고 나갔어. 저런 웃긴 놈이 있었고요. 자, 요거는 방금 전에 한 건데요.
요 판은 이 파타모르가나에서 오크전을 따라해도 될 거예요. 내가 요즘 하는 방법이거든요. 아, 치프틴 칠십삼. 이게 참 자주 만나는 애인데 이게 정면 싸움을 좋아하는 무식한 애거든요. 근데 오크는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물량으로 무식하게.
Scouts reporting for duty.
자, build는 이제 비슷할 거예요. 얘도 이제 아까랑, 어, 뭐야?
Scouts reporting for duty.
아, 와베너로 바꿨구나.
Area secured.
와베너 build로 바꿨어요. 이게 처음 건물을 발전기로 하느냐 와베너로 하느냐 뭐 이런 차이가 있는데, 이건 이제 서프를 뚫는 거고, 발전기는 말 그대로 전기죠. 가스를 가는 건데, <clears throat> 이러면 이제 가-, 전기가 없는 대신에 유닛 충원을 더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초반에 push를 더 하고 싶다, 그럴 때 쓰는 방법이고요. 왜냐면 이제 인구수가 더 뚫려서 이제 물량을 더 확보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사실 이 단계에서 그렇게 물량을 막 확보해서 뭐 하는 게 그렇게 스마 상대로 그렇게 의미가 있나 싶어요. 사실 그냥 이 빅맥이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물론 그 빅맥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내가 이 listening up build를 하는 거긴 해요. 이거 봐, listening up 벌써 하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 코컴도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거 봐, 생마 찍을 자원도 없잖아요. 이제 요것도 listening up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여기를 신경을 안 써도 되게 해놓는 거야. 이 build의 목적이 그거예요. 그리고 겸사겸사 자원도 플러스가 되고, 요 이 업그레이드, 요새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플러스 육이 돼요. 요 requisition이 플러스 육이 되기 때문에 자원에도 이득이 있어요. 그래서 방어도 하고 자원도 이득 보고, 근데 단점은 초반 유닛이 별로 없다.
Scouts here. Scouts ready.
좀 얘랑 얘 둘로 버텨야 되는 시간이 좀 있다.
Scouts in position.
이게 단점이에요. 물론 그 단점을 찌르려고 지금 이 와베너 build를 쓴 건가 싶기도 해. 근데 지금 보면은 봐요. 이게 와베너를 먼저 지어도 이거 활용 못해요. 이거 봐, 돈이 모자라. 활용을 못해. 왜냐면 listening 짓느라 바빠가지고, listening 짓느라 바빠가지고 활용을 못하거든요. 이거 봐. 이게 지금, 이게 전기였으면 지금 계속 전기를 생산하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 얼마 정도 걸렸으려나? 요게 짓는 게 대충 오십 초라고 치고, 요게 발전기 짓는 게 한 이십 초라고 치면은 한 일 분 십 초, 일 분 이십 초 정도의 발전기가 완성이 됐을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분 칠 초잖아? 그럼 오십 초 동안, 오, 육십 초 동안 발전기가 생산을 했으니까 이거 플러스 십이 십 초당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전기가 육십은 더 있었어. 전기가 백십이란 말이에요. 지금 확보된 전기가. 그러면 listening up을 하나 할 수가 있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 발전기는 짓자마자 플러스 오십을 주지. 그러면은 이게 지금, 어, 백육십이 되네. 대충. 백육십이 되면 이거 listening up도 하고 pyro guns도 있겠네. 아, 물론 pyro guns는 이거 인구수를 뚫어야 되는 거지만요. 그러니까 이게 초반에 진짜 막 미친듯이 휘저으러 가지 않은 이상, 그러니까 얘가 지금부터 충원을 하지 않는 이상 이게 의미가 없는 건데, 충원을 진작에 했어야죠.
I see yumis! The boss green is best.
사실 그냥 하나 충원을 할 수 있거든요. 하나? 이거 봐, 지금 발전기 있잖아. 이게 뭐, 이게 뭐가 의미가 있어? 이거 순서가 바뀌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전기가. 그죠?
Up yours!
이거 봐, 이제 하나 충원하고 있잖아요.
Up yours!
그리고 이제 하나 죽어, 이제.
Where's the fighting?
이거 봐요, 하나 죽어. 슬로우 모션으로 봅시다. 우와, 포컨 칼질. 우와.
Falter!
와, 이거 봐, 하나 벌써 죽었잖아. 그럼 지금 찍어도 돼.
Job's a good un, boss.
그죠? 물론 이제 십칠을 뚫고 있어서 뭐 의미가 없다고 할 수는 없긴 한데요.
What is it?
문제는 지금 어쨌든 전기 손해를 보면서 자기가 공격을 이렇게 해서 온 건데 막 죽고 있다.
What is it?
물론 이제 얘까지 오면은 이 스카웃들이 도망을 가긴 해야 돼요.
I got the good bit for this fight.
자, 나는 이제 와, 아직도 택마가 안 나오고 있네. 아직도. 자, 이제 도망을 갈 거예요. 요게.
Sod off!
야, 언제 나오냐? 이제 나온다, 이제. 와, 이 분 사십오 초. 되게 늦다.
Up yours!
와, 여기는 두 마리 남았어. 이게 몇 마리를 충원했던 거지? 엄청 손해봤죠? 오크가. 물론 여기 깃발을 못 먹게 했다는 뭐 그게 있는데, 그리고 스카웃도 지금 내가 두 개 충원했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한 마리 남았으니까 네 마리, 다섯 마리 죽긴 했다. 그러면 병력으로는 비슷한 건가?
Where's the fighting?
병력으로 비슷할지, 아, 이, 그리고 얘도 삼십 원이니까 내가, 아, 내가 코딱지만큼 이득 봤다고 해도 되겠네요.
What? We're under attack! Up yours!
근데 여기를 못 먹으니까. 대신 나는 listening을 업그레이드를 할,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자원이 비슷할 거예요. 칠십사에 십, 팔십에 십. 이거 봐, 내가 더 많잖아. 그죠? 이제 비슷해지겠다. 이게 똑같아지겠다, 이제. 이 listening up 이제 하고 있네.
Under fire! They Where's the fighting?
통통통. 이 오크전은 유닛을 줄여주는 게 중요해요.
Green is best. You need up yours!
떼거지로 오기 때문에.
Fixed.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제 잡으러 가거든요.
Where's the fighting? Green is best.
자원이 있으면 탱마는 생산되는 게 생각보다 빨라요.
They're shooting us!
생각보다.
What do you want? Up yours!
아, 요거를 전멸을 시킬 수 있었어야 되는데.
Yeah? Where's the fighting? What?
물론 얘 입장에서도 요 스카웃을 전멸시키고 싶었겠죠. 여기는 내가 살짝 놓쳤었는데 이제 도망갈 거고요. 그래서 내가 얘를 죽였던가?
Sod off!
여기서 잠깐의 전투.
We're under attack! Up yours!
못 죽였구나.
Don't bother me. Where's the fight?
죽였나?
I'm working on something.
자, 봅시다. 이게 분대를 전멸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분대 전멸이 왜 중요한 거냐면 이게 일종의 생산 건물인 거예요. 여기서 생산이 되잖아. 우와. 여기서 지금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말하자면 슈타보이 분대 전용 barrack인 거죠. 이 분대가. 이 탱마는 탱마 전용 barrack인 거고. 그래서 이 게임은 barrack이 지금 하나지만 사실은 barrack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생산 건물이. 그래서 분대를 삭제시키는 거는 그런 생산을 할 수 있는 걸 하나 없애버렸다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있어요.
What is it? I got the sod off for this fight.
얘 자원 왜 이래 많냐? 뭐 하나 찍었다.
Job's a good un, boss.
아, 아, 배너. 야, 너 돈 왜 이렇게 많아? 구십팔, 구십이. 나도 많네. 나도 많네. 비슷하게 많네요. <coughs> 육밖에 차이 안 나네.
What is it?
요거 차이인가 보다, 요거 차이.
The boss sod off.
얘가 러쉬를 왔는데, 요 러쉬는 물론, 아니야, 이 러쉬는 하면 안 되는 러쉬였는데, 얘 막 돈을, 이게 스톰보이 뽑으려고 남기고 있는 건데, 업그레이드랑요.
Who's getting shot at? Sod off.
그럼 스톰보이랑 같이 오면 좋았을 텐데 싶긴 해요. 얘 너무 성급하게 왔어, 지금. 이거 봐. 업그레이드도 하나도 안 돼 있잖아요. 파이로건지가 완성된 지가 얼마 안 돼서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단 말이에요, 이 녀석이.
Best.
그래서 약해, 지금.
Yeah?
약해도 이 인맥의 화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The fight.
아, 나는 화방도 하고,
Boss!
세 번째 탱마도 나오고,
Yeah? Sod off. Don't bother me. I'm working on something.
수류탄업도 하고 있고, 체력업도 하고 있어요. 체력업.
Sod off. Where?
이제 보니까 얘가 되게 성급하게 하긴 했다.
그리고 이 화방이 쫓아갈 때 좋아요.
Green is best.
이게 지금 쏘고 있으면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What do you want?
화방이 이게 그래픽상으로는 이게 짧아 보이지만, 아요, 그래픽상으로 짧아 보이지만 이게 사거리가 일반 총하고 똑같아요. 이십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화방, 이 쏘는 그래픽이 나오고 있으면 어딘가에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이거 봐, 데미지 들어가고 있잖아. 들어가고 있잖아. 이렇게. 그리고 이 화방은 무빙 샷이 돼요. 명중률이 칠십 퍼센트였던가?
Stop your running!
이렇게 무빙 샷이 되거든요. 이거 봐.
Green is best.
아, 못 쐈어. 아, 아깝다. 그리고 이 화방이 heavy bolter의 한 삼분의 이 정도의 데미지를 줘요. 그리고 이거 splash야. 화방. 그래서 화방이 생각보다 좋아요. 생각보다.
Back at 'em, lad.
사거리가 이십오다. 그거 빼고는 좋아. 이제
What?
수류탄도 쓰면서 들어가면서, 얘는 와벤 업글도 해놨네.
What? If we like it, we can fight again another day.
이거 뭐 이제 보니까. 그래서 이게 좀 버텼구나. 생각보다 안 깨지더라. 이 와베너를 확 깨버리려고 그랬던 건데 얘 오십오를 벌써 뚫어놨었네? 와씨.
They shoot us.
와베너 안 깼으면 다메크샵을 했겠다. 와. 뭐가 없... 그래, 아, 그래. 얘가 톰보이 쓸 돈으로
Back for another
오십오를 뚫고 있었구나. 이 tier를 가고 있었구나.
Where to?
그래서 지금 찌르게 당하고 있는 거네요. 원래 저게 스톰보이 돈이 돼야 되거든요. 스톰보이가 힘들어가지고 삼택마를 빨리 확보하는 build를 짠 건데 스톰보이를 안 썼네. 그럼 당해야지 뭐. 네 번째 택마.
What is it? I got the good bits for this fight. Yeah? What? Don't bother me.
아, 빅맨 죽었어, 빅맨.
I'm working on something. Green is best. If we like it, we can fight again another day.
Victory countdown has begun.
We's the fastest and the meanest there is.
이렇게 됐구만. 아, 스톰보이를 뒤늦게 뽑긴 했네요.
We get the job done fast.
뒤늦게.
We're ready. Up yours.
와, 하지만 벌써 지금
Storm boy is ready for a fight. What do you
유닛들이 백업할 유닛이 없어. 이게 백업할 유닛이 많아야지 의미가 있는 건데요.
want?
아니면 스톰보이 자체가 많든가.
Ready.
둘 중 하나가 많아야 되는데, 물론 둘 다 많으면 좋고요.
Squad's got their morale back. Where's the fighting?
슬로우 모션으로 봅시다.
What can we do for you?
야, 오, 우와.
카메라 무빙이 이렇게까지 자유로운 알티에스가 이 세상에 어디 있을까? 아, 죽는다.
Do for you.
으아. 그지.
We's all gonna die!
네, 이렇게 보니까 얘가 좀 멍청하게 하긴 했네요, 오크가. 그러니까 이제 이 tier를 타고 있었잖아요. 얘, 이 오크가 인구수 오십오를 빨리 뚫으면서 이 tier를 타고 있었는데, 근데 그렇게 할 거면 여기서 무리하게 싸웠으면 안 됐는데, 여기서 빅슈타를 하나씩 달면서 사거리 전투를 했어야 됐는데, 이게 무식하게 들어가가지고,
Six minutes until taken victory.
What is it?
그러니까 무식하게 들어갈 거면 계속 유닛을 뽑는 식의 공격적 운영을 했어야 됐는데 그것도 아니고 상대방이 멍청하게 했다. 이 전략의 가닥을 이상하게 잡았다라는 거죠.
Working on something.
공격적으로 하는데 tier를 타. <laughs> 여기서 죽어.
Back at 'em, lads!
그래서 이 게임이 역시 전략 시뮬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죠. 전략을 잘못 짜니까는 이렇게 망하는다. 반면에 나는 지금 화끈하잖아요. 후방으로 뚫어버리겠다.
Us!
후탱마까지 찍고. 이 전략은 의도가 확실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이도저도 아닌 애매모호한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어휴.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